이 산 이름이 뭐지? 오늘 여기 엄나무순 진동인가 무엇인가 뭐요? 엄나무순이 군락지입니다. 얘 완전. 아이고 나 이거 뭐 처음 보는 긴데 너무 많아갖고 이거 다 채취하면 집에를 못 갑니다. 대충 대충 따갖고 좋은 것만 따가 갈라 하는데 그래도 양이 너무 많았어. 이 밑에는 막 가지가 이래 보면 막 가시가 엄청나게 이래 발려 있는데 순은 보들보들하게 그렇네요. 아, 또요. 어, 이거 다 따가 뭐 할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가시 다 찔리가면서 이거 많이 땁니다. 십만이 저 껄떡껄떡거리면 따는 거 보이시죠? 십만이. 십만이 오늘 두 번째 출연입니다. 그 출연료를 안 받아요. 저는 무상으로 뭐 맨날 찍어줘도 됩니다.
그래, 혼자 그러면 좋아하시나?
와, 이 나무가 뭐 이건 뭐 하늘 위로 이 뭐 나무가 한 이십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휴, 두릅 따라가지고 이거 뭐 뭐 이상한 엄나무인가 무엇인가 이거 봐가 오늘 뭐 여기서 끝장나는 것 같아. 이쁜 아줌마는 말 따나고 두릅만 따는 이거 뭐 엄나무만 따고 있습니다. 군락지네, 군락지. 대단합니다 여기. 나무가 되게 커지니까 가시가 없어지네요. 이게 희한하네.
예, 이게 좋은 거예요.
나무가 되게 커지면은 이거 꼭 꿀밤 나무 같이 가시가 없어지고 커지기 전에 이렇게 가시가 자기 보호를 위해 그런지 몰라도 엄청난 가시가 있습니다. 엄나무는 뭐 막걸리 안주에 좋다 하다나 뭐 어떻다 하더나 뭐 하여튼
관절염에도 좋아요.
관절염에도 좋다네요. 이쁜 아줌마가. 아이고 이건 뭐 저 큰 위에 이건 감당을 못합니다. 너무 많아갖고 두릅은 끝났습니다. 뭐 캐러 갈 새도 없고. 처음에 올 때는 허탕 칠 줄 알고 왔는데 빈 가방 메고 갈 줄 알았대요. 가방 이십 미터가 하면 다 찼습니다.
어? 그거 참 이쁜데, 위에 해볼까요? 위에 그거.
사월 오일 날, 일요일 날 여기 엄나무 순 하러 왔는 걸 오늘 유튜브로 한번 올려봅니다. 이상입니다. 두릅 체험 현장에 신만이 아저씨 가시 다 찔려가면서 잘 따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따는 것도 스부하고 마달짜리 한 자루 다 땄습니다. 두릅 군락지 방문. 희한합니다. 얘는 오늘 뭐 두릅인지 뭔지 뭐, 이, 이 뭐, 뭐? 아, 두릅이라 자꾸 참나. 두릅도 아닌데.
그런 거 한 파이라. 그런 거 지금 아는 사람들은 파이라.
두릅도 아닌 걸 자꾸 두릅이라 하고. 엄나무 순. 엄나무 순. 아, 엄나무 순은 자기 보호를 위해 가시가 엄청나게 크면은 희한하게 가시가 없어지고. 아니, 희한합니다. 나무들이 자기 보호 습관이 있는가 봐. 에? 데쳐갖고 막걸리 안주로는 끝내준다고 하는데, 이 술은 별로 안 좋으니까 이거 밥 반찬으로 해먹어야 되겠어.